자, 이번에는 지수방정식의 활용인데 굉장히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한번 보자고요. 이거 한번 봤던 문제 같은데? 방정식 그냥 푸는 거잖아. 근데 저거 치환한 형태니까 익숙하게 딱 접근할 수 있어. 9의 x를 t로 치환하겠습니다. 아, t는 0보다 크죠. 이제 이 정도는 딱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죠. 자, 그러면 저 방정식을 바꿔보면 t제곱에 마이너스 81t 플러스 64는 제로입니다. 라는 2차 방정식이 나왔어요. 나왔는데 여기부터 조금 고민이 되기 시작해. 아니, 전에 풀었던 문제들은 치환해서 2차 방정식이 되면 인수분해 해가지고 t값 구하고 그걸 가지고 x값 찾아가는 이런 과정으로 풀었는데, 아니 이거 인수분해 안 되는데? 그죠? 인수분해 안 돼요. 인수분해 안 된다? 2차 방정식에서 인수분해 안 되면 근의 공식 쓰는 거잖아. 그러면 이걸 근의 공식 써가지고 막 풀어야 되나요? 그렇게 풀어도 돼. 근의 공식 써서 t값을 찾은 다음에 그 t값을 통해서 x값을 찾을 수 있는데 요 문제는 그렇게 풀으라고 낸 문제가 아니에요. 그게 출제 의도가 아니라고. 너무 계산이 복잡해지잖아, 그러면. 사실은 이런 거야. 여러분들이 치환해서 방정식의 형태가 바뀌었을 때 근의 모양도 바뀐단 말이지. 원래는 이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하고 베타인데 9의 x를 t로 치환해서 이렇게 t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되면 이렇게 만들어진 새로운 2차 방정식의 두 근, 이 녀석들의 모양이 당연히 얘랑은 조금은 다르겠죠. 그거를 알고 있느냐를 묻는 문제야. 꼭 기억하셔야 돼. 결론부터 말씀드릴게. 이때의 두 근은 9의 알파, 9의 베타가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어느 정도 센스 있는 분들은 대충 느낌이 오죠. 아, 9의 x를 t로 치환했으니 9의 알파, 9의 베타겠구나. 만약에 3의 x를 t로 치환하면 3의 알파, 3의 베타. 만약에 7의 x를 t로 치환하면 7의 알파, 7의 베타 이렇게 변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아니 근데 그건 또 왜 그런가? 사실 그 내용에 대해서는 개념 강의 시간 때 상세히 설명을 듣긴 하겠지만 살짝만 설명해보면 이래요. 여러분, 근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근이라고 하는 거는 저기다 대입해가지고 등식을 성립하게 하는 그런 값이잖아. 알파를 저기다 대입해볼게. 81의 알파 마이너스 9의 알파 플러스인데 이렇게 쓰죠. 81 곱하기 9의 알파 더하기 64는 0이라는 이런 등식이 성립을 하는 거야. 알파를 대입하면.
그럼 여러분들이 이걸 모른다는 상황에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 저 방정식 이렇게 치환했어. 여러분 이 t에다가 뭘 대입해야 이 등식이 성립할까? 다시 말하면 t자리에 무엇을 집어넣어야 이 성립하는 등식, 이 모양이 나올까를 생각해 보는 거야. 해서 생각해 봤더니 9의 알파를 대입하면, 봐봐, 여기다 9의 알파를 대입해 보세요. 그러면은 9의 알파에 t자리에 대입하면 제곱 마이너스 81의 9의 알파 플러스 64는 0이라는 식이 나오면서 이 식과 이 식이 완벽히 동일한 식이 되는 거죠. 어려운 내용은 아니야. 뭘 집어넣어야 이런 모양이 나올까 생각해보면 이걸 넣어야겠다 이거죠. 베타를 넣었을 때도 마찬가지 모양새로 9의 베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다 이겁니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때 이 두 근의 형태를 알았으니 이걸 가지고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한번 써볼게요. 두 근의 합 9의 알파 더하기 9의 베타 해주시면은 그건 81이 되는 거고, 두 근의 곱 9의 알파 곱하기 9의 베타 그러면은 이거는 a분의 c니까 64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됐죠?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3의 알파 플러스 베타네. 그럼 요거 한번 볼까요? 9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64잖아. 근데 9는 3의 제곱이잖아요. 3의 제곱에 알파 플러스 베타. 그리고 조금 연습이 되신 분들은 얘랑 얘랑 자리 바꿔도 된다는 거 알고 있죠? 지수법칙 3의 알파 플러스 베타를 전체 제곱해도 된다 이거지. 그러면 이 녀석을 전체 제곱한 것이 64니까 내가 찾고 있는 3의 알파 플러스 베타는 플러스 마이너스 8인데 이건 당연히 양수이기 때문에 지수식이니까 양수잖아. 그래서 이거 8이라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죠. 됐나요? 네. 해서 이거 치환하는 문제인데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이거다. 애초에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 베타일 때 치환하게 되면, 이렇게 쓱 치환하게 되면 근의 모양새가 샥 바뀐다는 거. 요거 바뀌어요. 바뀌어요. 이렇게 탁 바뀐다는 거. 요걸 볼 줄 알아야 돼. 9의 x를 치환하면 9의 알파, 9의 베타. 3의 x를 치환하면 3의 알파, 3의 베타. 요 내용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